조금 짧은 파포홀 드라이버로 안 쳐도 된다고 하였지만 타수를 줄여야 되기 때문에 드라이버를 잡았습니다.
이번 한번 공격적으로 뛰어가지고 핀 좀 세워보려고.
오전에 비가 와서 그린이 잘 받아줍니다. 오십육 도 높은 탄도로 핀을 직접 공략합니다.
버디 찬스!
내기 골프는 캐디피, 바깥, 홀별 타수 내기 따로 하고 있었습니다.
이거 넣어야죠, 이거. 보이시죠? 일 점 오 미터.
현재 일 등 네 타차로 앞서고 있는 경희님, 살짝 길게 내려갔습니다. 육사누나 캐런님, 아쉽게 빠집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이스 버디! 나이스 버디. 참 크다. 나이스, 나이스. 한타 줄였습니다.
보통 버디를 하면 남아있는 퍼트들은 컨시드를 주고 다음 홀로 이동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
나이스. 네, 나이스 파.
버디를 하고 다른 동반자 컨시드를 안 준 이유 무엇일까요?
네, 아, 저, 이, 저 노래, 그 트리플 간 거 지금 회수합니다, 이번 노래. 만 오천 원인가요? 만 오천 원. 고기는 만 오천 원, 파는 만 원.
내기 골프, 숨막히는 골프 대결, 이제 두 타차입니다.
네, 응원 고맙습니다.
컨시드는 사전 은갈치로 협의하였습니다.
다시 회수했어요.
필드라운드, 스크린 골프, 숨막히는 골프 대결을 보실 분은 구독해 주세요.
넘치는 자신감. 아니요, 저.